뭐 하고 있어, 청이? 응? 아이고, 똑바로 해봐, 좀 전처럼. 엄마 멀쩡한 애인 줄 알았어, 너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파. 그렇게 하지 마. 깨발랄 아가씨. 깨발랄 아가씨. 왜 뒤져? 그게 뭐 있어? 이! 야! <laughs> 아, 왜 그랬어? 응? 응? 물 다 쏟고. <laughs> 네가 왜 물그릇을 잡아당겨? 정말 못 살겠네. 이거 떼쟁이 이거. 아니 왜 화를 내? 여보세요. 여보세요. 왜 화를 내? 아, 네가 흥분해서 놀다가 물그릇을 쏟아놓고 왜 엄마한테 화를 내? 어라? 까분다. 하지마. 좀 시키 그냥. 물 쏟은 거 혼날 일은 아니야. 그지? 근데 쏟아놓고 네가 왜 화를 내냐? <laughs> 하지마. 그만해. 하지마. 하지마. 아유, 좀 협조 좀 하시자. 또 거봐. 그새 졸고 있어. 응? 뭘 으르렁대고 졸아. 응? 왜 고프로한테 화를 내? 응?
응? 야, 야, 64만원짜리 장난감이냐? 하지마. 야, 그래서 깨지겠어? 씹어갖고 씹히겠어? 열심히 씹어. 화이팅! 응.